지식이 없으면 인문학 사고가 전혀 안 되겠죠. 아무것도 볼 줄 모르면 그런 생각이 안 들 거 아닙니까? 지식만 있어도 이게 안 돼요. 지식만 가지고 판단할 거란 말이죠. 그 지식이란 게 어, 커피믹스 시장이 줄었네? 그럼 이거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없는 거 아니야? 이게 경제 전문가들의 얘기일 겁니다. 지식을 가지고 한 얘기. 그러면 팔아야죠. 주가가 안 오른 이유를 그렇게 결론을 맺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인문학 사고가 붙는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틀린 얘기 아니다. 그 마, 맞다. 커피믹스 시장은 줄 거고 지금도 많이 줄어 있고 아무리 동서가 경쟁력이 있다 하더라도 전체 시장 백 퍼센트를 다 먹는다 쳐도 시장 자체가 줄면은 매출은 줄 거예요. 그러면 이 회사 실적이 떨어질 거니까 주가가 떨어질 건데 대체품이 뭐냐. 그걸 아마 경제 전문가들이 궁금해할 겁니다. 지식적으로 접근한다면. 대체품이 없다면 이 회사 가망 없네? 이 회사는 투자 가치가 없네? 뭐, 뭐가 대안이 나와야 성장할 건데. 그러면 이제 동서에서 좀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의문을 갖겠죠. 중국 진출 어떻게 됐어요? 이거 자꾸 체크할 거고요. 또 카누나 이런 대체품들을 어느 정도 시장 점유율 될 거예요. 지금 작년 어느 정도 팔았어요. 이게 이제 지식적인 음, 차원이고요. 투자에 연결이 되려면 여기 이제 인문학적 사고에 들어간다면 아, 뭐 성장 가능성 좀 적고 겨우 유지하는 정도 회사다. 이 정도면 팔고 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반대로 그래, 회사 실적이 떨어지진 않지만 그냥 늘지도 않고 꾸준해. 저는 꾸준함을 보면, 보는 사람 같으면 다르겠죠. 야, 실적이 꾸준한 것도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실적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은 저는 대단하다고 봐요. 그런데 주가는 떨어져요. 실적은 꾸준한데 주가가 떨어지면 저는 오히려 쌀 때 내가 사버리지 뭐. 그리고 경기란 건 돌고 도는 거니까 경기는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 하는 게 경기입니다. 좋아질 때 되면 사람들 심리가 좀 여유가 있고 돈도 생기면 주식시장은 돈이 들어오고 그러면 주가는 전반적으로 올라갈 건데 언젠가는 동서에 기회가 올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그게 그 기회가 딱 아다리가 맞는 때가 있더라고요. 누구 아마 일도 그러지 않나요? 실력 정말 좋은 사람도요, 기회가 안 오면 발휘할 수 없어요. 근데 실력이 아무리 안 좋아도 기회만 오면 딱 맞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일시적이긴 하죠. 실력이 뒷받침 안 되면 오래 가지 못해요. 근데 실력이 있고 기회가 오면 오래 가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은 타이밍을, 자기한테 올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어요. 저 보면 최근에 그 미스트롯 저기 송가인 그 친구도 보면 정말 노래 잘해요. 근데 팔 년 무명생활 했대요. 노래를 못해서 무명생활 한 게 아니에요. 노래를 잘하는데 타이밍이 안 온 거예요, 그 친구한테. 근데 미스터리 시장 타이밍이 딱 맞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경기가 또 안 좋았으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으니까 사람들 스스로가 정말 뭔가 돌파구가 필요했던 거죠. 음, 나를 힐링해줄 돌파구가 필요했는데 그 친구를 보니까 그게 공감대가 형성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 친구가 정말 천재였고 잘 딱 스타였다면, 바로 스타였다면 그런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됐을 건데 정말 힘든 시기를 겪고다가 일어선 거예요. 그게 국민들한테 아, 이 힘든 시기를 이렇게 극복할 수 있겠는 이런 어떤 동기와 어, 그, 그 동기부여와 어떤 희망을 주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도 그런 기회가 올 거라고 봐요. 이렇게 꾸준히 자기 일을 묵묵히 가고 있다면. 그때를 위해서 제가 많은 돈을 쌓아놔야죠. 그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난 그 기회가 오면 투자했다. 이런 사람들은 다 기회 놓쳐요. 사실 돈을 쌓아놓고 찾는 사람한테 기회가 오거든요. 이게 제가 보는 현실적인 투자 대안이에요. 지금 현재 경제정세에서 시간을 최소로 투자하면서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저 같은 투자를 하는 데는 경제 지식이나 회계 지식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지만 전혀 필요 없는 것도 아니에요. 이런 확신을 가지려면 지식이 있어야 돼요. 확신이, 어, 지식이 없으면 확신이 안 들어요. 그리고 지식이 없으면, 없으면 누군가 옆에 따라할 사람도 있어야죠. 사실 믿을 만한 사람을 한 명이라도 데리고 있어야, 내가 공부할 자신이 없으면. 그러면 저 사람을 보고 따라는 할 수가 있으니까요. 부자가 된 사람 보면 옆에 멘토가 한 명씩 꼭 있어요. 그 사람의 롤모델이 있는 거죠. 저희 선생님들이 열심히 본업에서 일을 하면서 그냥, 그냥 잠깐 한 달에 한 네 시간 정도 공부해서 하기에는 저는 그 정도 방법이 제일 현실적이지 않나 생각을 해요. 지금이 제일 답답한 때입니다. 전 송간을 제가 개인적으로 종교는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종교는 예, 뭐 그 무속인이더라고요, 어머니가. 근데 그 근성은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람 됨됨이나 또 팔 년 정도 이상을 그 정말 최고의 실력을 갖고 있으면서도 자기 빛이 나지 않을 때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참고 끈기 있게 달려오고 이렇게, 이렇게 막 유명해지면서도 굉장히 겸손한 것 같더라고요. 제 눈에 보면. 그리고 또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프로그램을 이렇게 오, 오는 걸 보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그 친구가 어리, 나이는 어리지만 저도 본받을 게 좀, 음, 있다. 어, 원래 자기보다 이렇게 나이가 어린 사람한테도 배울 게 많습니다. 또 경쟁 상태 상대한테 배울 것도 많고요.